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코로나 최다 감염국인 미국이 백신 승인 절차를 마치고 현지 시각으로 어제부터 백신 접종에 들어갔습니다. 의학 전문가들은 현 시점을 코로나라는 어둠의 터널의 끝으로 비유합니다. 빛이 보이기 시작했고 터널을 완전히 벗어나는 길은 집단 면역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인구의 80% 가까이가 면역력을 가져야 하는데요. 정작 미국인 가운데 백신을 맞겠다는 이들이 절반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지지자들의 백신에 대한 불신이 높다고 하는데요. 정치에 물든 과학의 모습을 보고 있는 셈입니다. 바이든 당선자는 백신에 대한 불신을 해소하기 위해 신망이 두터운 이들에게 전권을 부여함으로써 과학의 힘을 되찾으려 하고 있습니다. 백신을 개발한 화이자의 미국 뉴욕 본사에는 과학이 이긴다는 구호가 걸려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과학이 종교를 대신해 믿음을 요구하는 역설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광양시와 LF 지역환원사업의 핵심인 현지 법인화가 이루어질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역뉴스 브리핑에서 이와 관련된 내용과 함께 광양지역 시사화제 살펴봅니다. 순천시 의회가 풍력발전 시설 허가 기준을 완화하는 개정 조례안을 추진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시사이슈 오늘에서는 풍력발전 시설 설치를 반대하는 주민들 입장 들어봅니다. 순천시 신청사 설계 공모작 최종 당선작이 오늘 발표됩니다. 리포트 취재 현장에서 어제 프리젠테이션 어떻게 진행됐는지 들어봅니다. 전남 동부 지역은 오늘 대체로 맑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전국 농민의 총연맹 전남도연맹은 어제 전남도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에 농민들은 자연재해까지 겹쳐 삼중고를 겪고 있다며 농민들에게도 재난지원금을 지급해달라고 전남도에 요구했습니다. 여수시가 최근 전남도와 공동 개최하는 2026 세계 섬박람회 개최 계획서를 행정안전부 검토 의견서와 함께 기획재정부에 제출했습니다. 세계 섬박람회 행사 최종 승인 여부는 내년 7월 결정됩니다. 순천만 국가정원과 순천만 습지가 지난 2017년과 2019년에 이어 세 번째로 한국관광공사가 선정하는 웰니스 관광지로 선정됐습니다.
순천시가 오는 17일 오후 2시에 2020 순천시 투자유치 설명회를 온라인으로 개최합니다. 순천시는 이번 온라인 설명회를 통해 순천의 투자 환경과 정주 여건 등을 설명할 예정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8시 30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지역뉴스 분석해보는 시간 뉴스브리핑입니다. 남도일보 장봉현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장봉현입니다.
예, 지난 2016년 12월에 광양시하고 LF가 개점에 앞서서 이제 협약을 체결했는데 이 가운데 이제 핵심이 지역 환원 사업이었던 것 같은데요.
네.
이와 관련해서 현지 법인화가 이루어질 수 있을지 지금 관심을 모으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당시 협약에서 LF 측은 그 지역 협력 사업으로 골프장 조성, 또 호텔 건립, 덕내리 근린공원 조성, 현지 법인화 등을 약속을 했었는데요.
예.
그러나 이런 약속들은 진행은 되고 있지만 당초 협약에서 정한 시한은 이미 경과가 됐습니다. 골프장 조성 사업의 경우 당초 2017년부터 2018년까지 부지 매입을 하고요. 2020년 올해 하반기에 준공하기로 했지만 아시다시피 현재 부지 매입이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예.
호텔 건립 경우도 당초 광양점 개점 이후 5년 이내 추진을 검토하기로 했지만 이 역시 구봉산 관광단지 조성과 연계돼 있어서 골프장 조성과 함께 이뤄질 것으로 보이고요. LF스퀘어 광양점 개점에 앞서 지역사회가 가장 강력하게 요구한 부분은 현지 법인화 부분이었습니다.
예.
2016년 당시 협약에서 LF 측은 자기 자본 또 차입금 규모랄지 신규 사업 진행 속도를 감안해서 2021년까지 추진을 검토한다고 밝혔었습니다.
예.
또 추진 시기와 관련해서는 개점 이후 5년 이내 광양시와 추진 시기랄지 방법을 협의해서 추진을 검토하겠다 그렇게 밝혔는데요. 그러나 이 역시 이후 추진 상황은 거의 알려진 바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 골프장 같은 경우는 그럼 현지 법인화를 하게 되는 건가요? 이렇게 이제 조성이 됐을 경우에?
네, 아마 그럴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LF 측이 추진하는 골프장 조성을 포함한 구봉산 관광단지 개발의 경우는 별도 법인을 설립해 추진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 사업 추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세제 혜택이랄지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법인의 소재지를 광양으로 할 수밖에 없다고 하거든요.
예.
그렇지만 그 골프장 운영 법인이 현지화되는 것과 LF 스퀘어의 현지 법인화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지역에서 벌어들인 이익금이 외부로 유출된다. 그런 점 때문이거든요. 대표적으로 광주 신세계 백화점 같은 경우도 현지 법인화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광양시의회 김성희 의원은 홈플러스 광양점의 경우에 입점 당시 광양시와 아무런 협약도 없다 보니까 지역경제 유출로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LF 측이 지역협력 사업으로 제시했던 현지 법인화가 약속대로 이행될 수 있도록 광양시와 시민사회의 관심과 노력이 필요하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예. 저희 주요 단신을 통해서도 전해드린 바 있었는데요. 이 광양시가 국민권익위원회 공공기관 청렴도 평가에서 4등급을 받으면서 지난해 대비 3단계나 추락했죠.
네, 권익위원회는 매년 행정기관과 지자체 공공기관에서 행정서비스를 경험한 국민과 또 기관 내부 직원 등을 상대로 설문조사와 부패 사건 발생 현황을 반영해서 종합 청렴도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권익위원회 2020년 공공기관 청렴도 측정 결과 광양시는 내부 청렴도는 2등급, 또 외부 청렴도는 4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종합청렴도 4등급으로 내려앉았는데요.
예.
그래서 지역사회에서는 2018년과 지난해까지 2년 연속 청렴도 1등급을 달성했던 광양시가 이번에 역주행한 것에 대해서 행정신뢰도와 만족도 제고를 위해 특단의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 그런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 청렴도가 하락한 구체적 사유가 있을 텐데요. 좀 전에 이제 그 한 두 개의 부문으로 좀 얘기를 해주셨는데 좀 더 자세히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일단 권익위원회는 하락한 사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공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예상해 볼 수 있는 게 광양시 한 간부 공무원의 업자 술 상납 의혹이랄지 또 골프 접대 의혹 등 여러 사건 비중이 컸다는 분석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다 지난 9월 합동조사위원회까지 꾸려졌던 또 상당히 시끄러웠었죠. 코로나19 열화상 카메라 특혜 시비도 영향을 미치지 않았냐 그런 분석까지 나오고 있고요.
예.
광양시는 외부 청렴도 평가의 점수는 업무의 투명성을 보는 것도 있지만 민원인의 민원 해결 여부가 반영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올해는 코로나19 영향으로 인허가 분야 등의 민원인들의 불만이 다소 발생한 게 아니냐 그렇게 밝혔습니다.
예.
또 내년에는 인허가 부서 교육 강화 등 전반적인 청렴도 강화 활동을 추진해서 다시 1등급 기관으로 회복하도록 하겠다 그렇게 말을 했고요. 참고로 전남 동부권 지자체의 종합 청렴도를 살펴보면 여수시는 2년 연속 4등급을 받았고 순천시는 이보다 낮은 2년 연속 5등급으로 평가가 됐습니다. 반면에 구례군과 보성군은 2등급, 곡성군은 3등급, 고흥군은 5등급으로 각각 평가가 됐습니다.
예. 이 서동영 국회의원이 발의한 공공임대아파트 임차인 권리를 보장하는 공공주택특별법 그리고 민간임대주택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 국회 본회의를 지난번에 통과했죠.
네, 그렇습니다.
현재 공공임대아파트는 서민들의 내 집 마련을 위해 정부가 건설사의 국민주택기금을 지원해서 짓는 아파트인데요.
예.
이 가운데 5년 공공임대아파트의 경우는 일정한 조건을 지켜서 5년간 거주를 하고 일정 조건을 충족한 임차인에게 우선 분양권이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최근 공공임대아파트를 매입한 임대사업자가 기존 임차인 중에 우선 분양자에게 낮은 가격에 분양하는 것을 회피하기 위해서 자격을 박탈하는 등 분쟁 사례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네.
이 때문에 관련법을 발의를 한 건데요. 서동용 의원은 현행 공공주택특별법에서 우선 분양 자격 조건을 정확하게 규정하지 않아서 임대사업자가 자의적으로 세입자의 분양 자격을 평가하면서 발생되고 있는 문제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서동용 의원은 광양에 있는 송부아파트랄지 여러 이런 공공임대아파트 국회의원이 되기 전에 변호를 좀 많이 했었거든요.
예, 그랬죠.
그래서 우선 분양 전환 임차인 자격 요건을 명확화했고 이번 법안에는요. 또 공공주택 사업자가 제3자의 공공주택 매각을 할 때 우선 분양 전환과 동일한 절차랄지 또 분양 전환 가격으로 매각 가격을 산정하도록 했습니다. 또 공공주택 사업자가 다른 공공주택 사업자에게 매각할 경우에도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 신고 의무화 등을 명시를 했습니다.
네.
법률안 심사 과정에 과태료 조항을 신설해서 주택사업자가 임차인에게 분양전환 가격을 초과한 가격으로 또 제3자한테 매각할 때 위반 행위로 얻는 이익 금액의 2배에 상당하는 과태료도 부과하도록 했습니다. 또 이 밖에도 이런 우선 분양 전환 자격에 대한 분쟁 소지가 발생하면 조정위원회에서 조정할 수 있는 근거도 마련을 했습니다.
예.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남도일보 장봉현 기자였습니다.
여러분의 아침을 활기차게 열어드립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순천시의회가 풍력발전 시설 허가 기준을 완화하는 개정 조례안을 추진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시사이슈 오늘 이와 관련한 주민들 입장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과 내일 이 시간에는 풍력발전 시설 설치를 반대하는 주민들 그리고 또 찬성하는 주민들 입장 차례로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순천지역 풍력단지 조성 반대 대책위원회 정규채 사무국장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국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번에도 한번 전화 연결했었는데 이 풍력발전 설치와 관련해서는 여전히 강경한 입장이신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laughs> 순천시 의회가 저희들이 했던 그런 약속을 저버리고 강경하게 추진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랄지, 근데 그것보다도 먼저 어떻게 보면 이 순천, 우리 조상들이 물려준 땅이고 우리의 영혼의 땅이고 그리고 우리 생존의 삶의 터 아니겠습니까?
네. 예. 예.
어떻게 보면 이를 지키기 위한 우리의 최소한 요구고 저항인 것이죠. 근데 그게 강경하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은데.
네.
<laughs>
예, 예. 아, 뭐 최소한의 요구다 이 말씀이시네요. 이 송광 풍력발전 사업 같은 경우 지금 수년간 지금 추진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 부분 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저희가 저번에도 좀 잠깐 얘기는 했었는데요.
예, 그래서 송광 같은 경우는 우리 여기 순천 전 지역이 현재 풍력발전 허가가 난 곳이 약 12개 정도 지역되거든요.
예.
근데 그 송광 풍력발전이 산업통상부로부터 허가를 받은 것은 2020년 1월 20일입니다. 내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조례가 이격거리 2km 규정을 둔 것이 2019년 6월 10일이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분명히 순천시의 조례가 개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산업통상부의 허가를 얻었다는 것은 이해가 안 됩니다. 왜?
아,
2km 안에 우리 주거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아,
애초 허가를 내지 않았어야 될 부분이 아니었는가 라는 그런 좀 의구심이 좀 들어요.
아, 그렇군요.
예, 예.
지금 이제 시의회는 어쨌든 그 2km 이상 주거지로부터 떨어져야 한다는 조례를 지금 개정을 지금 추진하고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니, 근데 이제,
예.
이격거리 2km 이상 떨어져야 한다는 그런 부분은 과거 개정됐던 것대로 준수하고 있고, 예외 조항으로서 1000m 이상 2000m 사이 거주하는 주민 모두가 동의했을 때는 예외로 한다라고 하는 그런 예외 규정을 주려고 하는 그런 개정을 하고 있는 것이죠.
네. 예, 예. 네. 예. 그러니까 현행 2km 이내에 주거지가 있을 경우는 풍력발전 시설을 할 수 없도록 한 부분을 일정 정도 완화해서 1km하고 2km 사이에 주민이 있을 경우에는 그 주민이 동의할 경우에는 할 수 있다.
예.
뭐 이런 예외 조항을 둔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제가 듣기로는 이 지금 조례가 현재 유보된 상태다. 뭐 이렇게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만.
예, 어제 이제 도시건설위원회에서 의결을 통해서 약간 보류된 상황이라고 합니다.
예. 아, 예. 보류된 상황.
철회가 아니고 보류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조례 개정에 대한 또 다른 시도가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는 것이죠.
예. 근데 지금 반대 대책위원회에서는 풍력발전 건설을 반대하는 이유 어디에 있습니까? 저번에도 이제 좀 설명을 좀 해주셨는데 다시 한번 좀 짧게 말씀해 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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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요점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생태계를 교란시킨다.
예, 예.
건설 과정 속에서 환경을 파괴한다.
예, 예.
그리고 큰 프로펠러가 돌아가면서 내는 소음 공해를.
예.
그 다음에 비행기 등 어떤 그 경고등 있지 않습니까? 그 점멸등에 대한 빛의 공이랄지, 그다음에 얼음이 얼어가지고 떨어질 때 밑에 지나갔을 때 발생될 수 있는 안전사고 문제랄지, 그리고 풍력발전이 이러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불구하고 세워졌을 경우에 그 주변의 땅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재산권에 대한 침해랄지, 가장 또 어렵고 힘든 부분은 뭐냐면 보상금을 만약에 주어준다고 한다면 그 보상금을 놓고 지역 주민 간 갈등, 즉 이웃 간 원수가 되고 마을 공동체가 파괴돼 버린다는 이러한 단점.
예, 예. 네. 예. 음. 예. 예.
그리고 가장 큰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는 아직까지 과학적으로 정확히 입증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만, 논문이 발표했습니다만 저주파에 의한 보이지 않는 우리들의 건강 침해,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죠.
예. 아. 아, 그렇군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내일은 또 찬성 측 주민들 입장도 좀 들어볼 텐데, 지금 송광 풍력발전 사업 같은 경우는 주민들 가운데 찬성하는 주민들도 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저희들이 반대한 지역도 어떻게 보면은 찬성한 부분이 있으리라 생각돼요. 예를 들자면 저 높은 곳에 오지에 산을 소유하고 있는데 난 저 땅 그냥 가지고 있을 뿐 경제적 가치가 없다고 생각됐는데 업자가 거기다가 풍력발전기 설치하면서 보상금을 주겠다가 한다면 <laughs> 찬성하지 않을 사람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예. 예. 음.
예, 그러한 부분은 인정할 수 있고요. 또한 그 풍력발전이 그 신재생에너지의 대체적인 그러한 에너지 형태로 자리 잡고 있는 그러한 부분에 긍정적인 요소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분에 찬성한 부분도 있으리라 그렇게 생각됩니다.
예. 예. 아, 그러시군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풍력 발전 시설이 지금 순천시 조례대로 2km 바깥, 그러니까 거주지를 중심으로 봤을 때 2km 바깥 주민들 생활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한다라면은 뭐 그건 상관할 바 아니다 이런 말씀이신 거고, 그리고 또 재산권 아까 얘기를 했지만 그 주민들 같은 경우는 재산권 행사 일종의 이제 그걸 통해서 일정 정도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인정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예, 예. 그 마음을 동의할 수 있다.
아, 예.
그 마음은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다 라는 얘기죠.
예. 아, 그렇군요. 근데 지금 여기에 이제 참여하는 주민들 같은 경우는 현재 주민 참여형 발전 사업 이걸 지금 표방하고 있는데요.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를 하시나요?
송광 쪽 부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주민 참여형으로 말씀하시는데,
예.
주민이 참여한다는 얘기는 어떻게 보면 그 주민이 사업의 주체가 돼야 돼요. 그래서 조합을 설립한다 할지 해서 그 조합의 자본으로 설비를 하고 투자하고 만약에 이익이 창출된다면 이것이 주민의 소득으로 같이 연결되는 거나 형태가 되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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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여기서는 송광 쪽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주민 참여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주민 참여형이 아니라 사업자에게 동의해주는 형태에 지나지 않는다.
아,
제가 정확하게 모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에 대한 우리들이 생각했을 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그 부분은 이제 저희가 내일 좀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어쨌든 지금 사무국장님께서 이해하시기에는 사업자의 사업에 동의하는 좀 일정 정도 소극적 참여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해하고 계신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예.
아,
그래서 그런 상태라고 한다면 주민 참여형이라고 할 수가 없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는 것이죠.
음. 근데 이제 아까 1km에서 2km 사이에 있는 주민들 같은 경우 그 주민들 입장에서는 우리들은 동의하는데 왜 이 사안과 관련해서 직접 관련이 없는 분들이 이 문제와 관련해서 결정권을 행사하느냐 이런 또 문제 제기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이제 그럴 수 있는데, 저희들이 그래서 이 풍력발전 또는 태양광 등등에 대한 그 조례의 전국적인 규정을 찾아봤어요.
네. 예.
근데 예외 규정을 둔 조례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
예. 그리고, 예.
근데 이제
근데 이제 순천은 이제 그것이 처음 시발되다 할지라도 저희들이 진짜 반대하는 이유는 뭐냐면 송광의 일부 지역의 문제의 의견을 가지고 순천 전체화 시켜버린다면, 예를 들어서 내가 살고 있는 승주읍 석동마을, 우리 뒤에도 지금 설비 예정지거든요.
네네. 아. 예, 예.
그렇다면 우리 동네 주민들도 참여한다고 한다면, 또 찬성한다면 해주고, 또 다른 집도 해주고 한다면 이것은 순천 전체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네. 아. 아, 아까 이제 12군데 말씀을 하셨는데 송광이 그런 예외가 적용이 된다면 다른 지역들도 똑같은 문제가 벌어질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 풍력발전 추진 과정을 비춰보면 업자가 이장 또는 지역 유지를 로비를 해서 사업을 진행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주민 설명회라고 해가지고 주민들이 그때서 알게 됩니다.
네네. 음,
그리고 주민들은 갑자기 해서 놀라게 되고 반대하게 되고 분노하게 되고 이것이 지금까지 모든 과정이었어요.
음,
저희 그 대책의 탄생 과정도 그런 과정이 탄생된 겁니다.
아, 예. 그럼 마지막으로 어쨌든 지금 의회 차원에서 논의되고 있는 예외 조항을 두는 거에 대해서는 동의할 수 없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저희가 또 내일은 또 찬성 쪽 얘기 듣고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는 추후에 또 다시 한번 얘기를 나눌 시간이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순천 지역 풍력단지 조성 반대대책위원회 정규채 사무국장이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최유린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순천시가 신청사 건립을 위한 설계 공모를 통해서 여러 작품을 접수받고 어제 최종 당선작을 선정했고 오늘 발표한다는 소식이네요.
예, 맞습니다. 순천시는 해외 11개 업체를 포함해서 국내외 20여 개 팀의 작품을 받았습니다. 이제 이번 신청사 설계 공모는 지난 9월에 참가 등록을 시작으로 이제 이번 달 초에는 기술 검토 후에 어제까지, 그러니까 두 번의 심사를 거쳤는데요. 1등에게는 신청사 기본 설계, 실시 설계를 할 수 있는 우선 협상권이 주어지고요. 그리고 2등에서 5등까지는 이제 총 1억 5천만 원의 상금이 각각 등수에 따라서 이제 차등 지급될 예정입니다. 순천시 신청사 건립추진단 신동신 단장의 말 들어보시죠.
해외 업체들도 참가할 수 있도록 컨소시엄 형태로 대부분 지금 이제 국제 공모를 하지 않더라도 외국 업체 같은 경우는 순천시에 대한 전반적인 해석이라는 이런 부분이 좀 취약하지 않을까 해서 그런 부분들도 반영이 됐습니다. 이제 총 1차 심사는 이제 23개의 작품이 접수가 됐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1차 9일날 그 1차 심사를 했는데 여기에서도 이제 5개 작품을 이제 걸러졌고요. 5개 작품을 출품한 건축사에서 자기들이 이제 건축이 담고 있는 지향성이라든가 이런 기본적인 철학에 대해서 발표를 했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심사위원들 7분의 심사위원들이 질문도 하고 답변도 하고 그런 과정 속에서 그 결론이 당선작이 결정이 되었습니다.
이 설계를 하는 데 있어서 기준 조건이랄지 또 순천시가 공모 과정에서 제시했던 신청사 건립 방향이 있었겠죠?
예, 그렇습니다. 공모 지침에 이러한 내용이 담겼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생태 수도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정체성을 살려달라, 이러라는 거였고요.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앞으로 100년 지속될 수 있는 시청이 되도록 미래 지향성을 확보해야 했습니다. 심사위원장을 맡은 중앙대학교 건축학부 윤승현 교수에게 더 자세히 들어보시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과거와는 다르게 이 시민 중심의 사회가 됐기 때문에 시민에게 열려있는 열린 시청을 만들어 달라는 게 세 번째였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네 번째는 이것이 신도시 영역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원도심 안에 허물고 그 자리에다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요. 그 원도심과 함께 상생할 수 있고 그다음에 원도심 활성화의 촉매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줄 것, 이것이 큰 틀에서의 요구 조건이 있었습니다.
이 윤승현 교수님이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얘기를 해주셨는데 특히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 시민들의 함께하는 시청, 이 부분은 이제 그 전에 기본계획안 만드는 당시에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머리를 좀 맞대지 않았나 싶은데요.
예, 맞습니다. 이제 순천시가 지난해 상반기에 신청사 건립 방향을 시민들과 함께 구상하기 위해서 시민참여 디자인단을 출범시켰습니다.
예.
여기에는 전문가, 일반 시민, 또 공무원 총 50명으로 이제 구성이 됐었는데요. 신청사 건립의 전체적인 그림을 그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규모와 배치, 시설은 어떤 시설이 들어가야 된다, 이런 것들까지 세세하게 논의를 했습니다.
예.
이렇게 몇 차례 토론을 거쳐서 지난해 하반기에는 이 건립 기본 계획안을 수립했는데요. 이번 심사 기준이 된 이 공모 지침이 있다고 했잖아요. 이 공모 지침이 바로 시민들 의견이 종합된 것이었습니다.
예.
시민들 의견을 바탕으로 본선에 오른 5개 작품이 좀 어떻게 구상이 돼서 나왔는지 윤승현 교수의 말 계속 들어봤습니다.
시청사의 정체성을 드러내려고 애를 쓴 작품들은 다 5작품 다 공히 존중받을 만한데요. 5작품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그 4가지 기준에 의거해서 하는 과정에서 어떤 것들은 형상으로 그런 것들이 드러나는가 하면 어떤 거는 공간으로서 그런 것들이 드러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약간의 차이들은 있지만 기준들, 앞으로 우리 순천시청사가 지향해야 되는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들이 그 작품 안에 잘 반영되어 있는 우수한 작품들이었다. 5개 모두. 거기에서 보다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되어지는 하나의 작품으로 수렴하기까지가 한 3시간 이상의 경론 끝에 결론이 난 겁니다.
어제 어쨌든 결론은 났고요.
네.
이 이제 앞으로 이제 신청사 당선작이 오늘 이제 발표가 될 텐데 이후에도 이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과정이 좀 남아 있을까요?
이제 순천시 신청사 건립이 전국적으로도 주목을 받은 이유가 시민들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을 하고 있기 때문이었잖아요. 그런데 이번 설계 공모작을 토대로 기본 설계와 실시 설계도 시민들 손이 닿을 예정입니다.
예.
많은 시민이 공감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인데요. 순천시 신청사 건립추진단 신동신 단장의 얘기입니다.
지금 당선자에는 이미 이제 시민들의 각계각층의 어떤 뜻과 생각들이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기본 계획이 만들어졌고요. 그걸 다듬어서 공모 지침을 만들었고요. 그 공모 지침이 녹아들게끔 작품들을 출품을 한 것을 이번에 이제 하나를 선정을 했고요. 또 이제 이 작품이 100% 다 끝난 게 아니고 이제 기본 설계 과정이 있습니다. 또 시민들 또 각계각층에 여기에서 실질적으로 근무하게 되는 공무원들 뿐만 아니고 다수의 어떤 집단 지성들을 담아내는 과정이 있겠습니다. 이제
기본.
예, 이제 최종 당선작은 오늘 발표가 되는데요. 순천시는 해당 업체와 설계 계약을 맺고요. 기본 설계와 실시 설계를 합니다. 그리고 순천시 신청사는 설계가 모두 완료되면 2022년에 착공해서 최종적으로 25년에 준공하게 됩니다.
예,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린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